눈물 속에 피어나는 기적, 가수 손비나의 감동 스토리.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적이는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한 사람의 진심과 눈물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들려드릴 주인공은 바로 그의 노래만큼이나 뜨거운 눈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적시는 가수 손비나 씨입니다. 단순히 슬픔을 넘어 깊은 공감과 위로를 전하는 그의 눈물은 이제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넘어 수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깊숙이 스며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수 손비나라는 이름을 들으면 촉촉하게 빛나는 그의 눈망울을 먼저 떠올리실 겁니다. 어느 순간부터 대중은 그를 눈물 버튼이라 부르기 시작했고 그의 진심 어린 눈물 앞에서 저절로 마음의 빗장이 풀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마치 잔잔한 호수에 던져진 작은 돌멩이처럼 그의 눈물은 파동을 일으켜 듣는 이의 가슴속 깊은 곳까지 울림을 전달합니다. 하지만 손비나 씨의 눈물은 결코 가볍거나 감정적인 소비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랜 무명 시절의 뼈아픈 고통과 좌절을 딛고 이제는 대한민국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그의 모습 뒤에는 헤아릴 수 없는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진심을 담은 편지들이 켜켜이 쌓여 있습니다. 최근 손비나 씨가 사랑의 콘서트 무대 뒤편에서 또 한 번 깊은 눈물을 흘렸다는 가슴 뭉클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평소에도 남다른 감수성으로 눈물이 많은 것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눈물은 함께 일하는 현장 스태프들조차 숨을 죽일 정도로 깊고 강렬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팬들의 환호와 열기가 가득한 무대에 오르기 직전 한 팬이 조심스럽게 건넨 작은 봉투를 열어본 순간 그는 마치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 터져나오듯 주체할 수 없이 뜨거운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옆에 있던 스타일리스트가 깜짝 놀라 옷걸이를 떨어뜨릴 만큼 갑작스럽고 격렬한 반응이었다고 하니 그 작은 편지 한 장에는 도대체 얼마나 큰 울림과 이야기가 담겨 있었을까요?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손비나 씨가 받은 그 편지에는 서툰 글씨체로 당신 무대는 제 하루치 기적이에요 라는 짧지만 강렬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평소에도 손비나 씨는 공연이 끝난 후 팬들이 정성스럽게 써서 건네주는 손편지 더미에 파묻혀 한참 동안 시간을 보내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팬 한 명 한 명의 마음을 소중히 여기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그의 따뜻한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이번 편지는 그에게 더욱 특별하고 깊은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편지를 쓴 주인공은 불의의 교통사고로 한순간에 사랑하는 가족 셋을 잃고 깊은 절망과 슬픔 속에서 손비나 씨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하루 힘겹게 버텨왔다는 젊은 여성 팬이었습니다. 그녀는 편지에 당신 노래가 없었다면 저는 아마 더 이상 내일을 꿈꿀 용기조차 내지 못했을 거예요. 언젠가 당신의 따뜻한 목소리로 직접 괜찮아요라고 위로받으며 눈물 짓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라는 간절하고 애절한 마음을 담아 손비나 씨에게 전했습니다. 타인의 고통에 깊이 공감하고 감수성이 풍부하기로 유명한 손비나 씨가 이 편지를 읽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 한 글자 한 글자에 담긴 팬의 절망과 간절함이 그의 마음을 깊숙이 파고들었을 것입니다. 설상가상으로 팬의 편지를 읽고 이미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곧바로 무대에 올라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스태프들은 그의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고 애써 밝은 표정을 지으라며 그를 달랬지만 깊은 슬픔과 감동에 젖은 그의 마음은 쉽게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눈물 자국조차 제대로 지우지 못한 채 간신히 스탠바이 존으로 달려갔습니다. 모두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그를 지켜보는 가운데 손비나 씨는 떨리는 목소리를 가다듬고 첫 소절을 특유의 호소력 짙은 고음으로 깔끔하게 뽑아내며 감동적인 무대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2절을 부르던 중 북받쳐 오르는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고 또 한 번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무대 조명이 그의 눈물에 반사되어 반짝이는 아름다운 장면은 객석 곳곳에서 숨죽여 그의 노래에 집중하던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흔들었습니다. 누군가는 조용히 휴지를 건네고 또 다른 사람은 스마트폰 플래시를 흔들며 그의 용기와 회복을 응원하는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며칠 전 예능 인터뷰에서 제 노래가 단 한 사람에게라도 작은 숨 쉴 틈이 될 수 있다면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라고 겸손하게 말했던 그였지만 정작 그 순간은 그 자신에게도 그 따뜻한 위로와 격려가 절실했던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무대가 끝난 뒤 사회자가 조심스럽게 오늘따라 감정이 북받치시는 것 같습니다. 혹시 특별한 이유라도 있으신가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손비나 씨는 한동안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을 잇지 못하고 그저 마이크를 쥔 채 흐르는 눈물만 하염없이 훔치다가 한참 뒤에야 어렵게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제가 부른 노래를 듣고 다시 살아볼 용기를 얻으셨다는 한 분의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분께서 너무나 힘든 시간을 제 노래로 겨우겨우 건너오셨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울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의 떨리는 목소리와 짧은 한마디는 스튜디오를 가득 채운 관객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남겼고 이내 폭발적인 박수 소리와 함께 조용히 흐느끼는 감동의 기운마저 감돌았습니다. 흔히 대중문화계에서는 눈물 마케팅이라는 다소 냉소적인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적어도 가수 손비나 씨에게는 그 어떤 계산이나 의도된 연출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를 오랜 시간 동안 묵묵히 지켜봐온 사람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진심은 그 어떤 영리한 전략보다 순수하고 강력하다는 것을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그는 휴식 시간마저 쪼개어 팬카페에 직접 접속해서 글을 남기고 눈에 띄는 댓글에는 일일이 따뜻한 답글을 달아줍니다. 밤샘 촬영이 이어지는 고된 일정 속에서도 저기 팬분께서 저를 기다리고 계신다고 하는데 잠깐만 다녀와도 될까요? 라며 매니저에게 양해를 구하고 팬들을 찾아 나서는 그의 모습은 이제 놀라운 일도 아닙니다. 함께 일하는 PD나 작가들은 그의 쉴 새 없는 팬사랑에 감탄하며 아예 편지 수거함을 만들어 대신 전달해줄 테니 너무 즉석에서 감정에 휘둘리지 말라며 걱정 어린 배려를 건네기도 했지만 정작 본인은 팬분들의 마음은 직접 두 손으로 받아야 그 진심이 고스란히 느껴진다며 그 어떤 편리함과 효율성도 양보하지 않습니다. 빽빽하게 채워진 방송 스케줄과 끊임없는 레슨, 심야 라디오 DJ까지 챙겨야 하는 그의 하루는 24시간이 모자랄 지경이지만 그는 이동하는 차 안에서 촬영 대기 시간 틈틈이 팬들이 보내온 봉투를 하나씩 조심스럽게 열어보며 그 속에 담긴 다양한 사연들에 함께 울고 웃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팬들을 위해 진심을 쏟는 걸까요? 손비나 씨의 데뷔 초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던 무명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들은 그 이유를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습니다. 변변한 소속사 하나 없이 그는 작은 지역 축제 무대만을 전전하며 거친 비바람을 고스란히 맞아가며 노래하곤 했습니다. 제대로 된 음향 장비는커녕 낡은 휴대폰 반주에 의지해야 할 만큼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그는 단 한 번도 노래를 포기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날은 당장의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간절히 기다려온 행사 출연마저 포기하고 아르바이트를 늘려야 할 만큼 힘겨운 시간을 보내기도 했지만 그는 꿋꿋하게 자신의 음악을 지켜냈습니다. 그러던 중 이름 없는 한장터 행사에서 그의 텅 빈 객석을 묵묵히 지켜보던 할아버지 한 분이 그의 노래가 끝나자 다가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젊은이, 자네 노래 덕분에 오늘 장사가 꽤 잘 됐어. 고맙네. 라고 건넨 짧은 한마디는 젊은 무명 가수에게는 그 어떤 화려한 찬사보다 값진 격려이자 희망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그날의 작지만 따뜻한 감사는 손비나 씨에게 단순한 위로를 넘어선 커다란 의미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음악이 누군가의 힘든 하루의 작은 위안이 되고 나아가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믿음이 그의 마음속 깊이 뿌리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까지 그 소중한 믿음을 변함없는 진심과 행동으로 묵묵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사랑의 콘서트 무대 뒤 눈물 사건 이후 SNS를 비롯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삽사인 손비나 눈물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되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팬들은 자신의 힘들었던 과거, 손비나 씨의 노래를 통해 위로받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감동적인 사연들을 공유하는 챌린지를 자발적으로 진행하며 서로에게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건네고 감동적인 댓글을 주고받았습니다. 방송국 홈페이지 게시판에는 손비나 씨의 진솔한 모습과 감동적인 무대를 담은 스페셜 편성을 간절히 요청하는 시청자들의 게시물이 폭주했고, 결국 방송사는 시청자들의 뜨거운 요청에 응답하여 골든타임 특집 편성을 확정했다고 합니다. 공개된 예고 영상만으로 이미 조회수 100만을 훌쩍 넘어서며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고, 손비나 씨가 팬의 편지를 읽고 뜨거운 눈물을 터뜨리던 감동적인 장면은 2025년 상반기 레전드 모먼트라는 타이틀과 함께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최다 추천 게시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손비나 씨의 이러한 진솔한 눈물과 팬들을 향한 변함없는 진심 어린 태도가 단순히 감정적인 공감을 넘어 그의 음악 자체에 대한 깊은 신뢰와 지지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그의 음악 활동 기록을 살펴보면 이러한 진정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는지 객관적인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뷔 이후 오랜 무명 시절을 겪었던 그는 5년 만에 발표한 곡으로 주요 음원 차트 최상위권에 진입하며 차트 all killer라는 놀라운 수식어를 얻었고, 그의 대표곡이라 할 수 있는 눈물꽃은 발매 직후 각종 음원 차트 1위를 휩쓸며 대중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그의 진심을 담은 뮤직비디오 역시 공개 48시간 만에 2천만 뷰를 돌파하며 그의 음악에 대한 폭발적인 관심과 사랑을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전국 투어 콘서트 5회 연속 매진이라는 전